안녕.
안녕하세요. Yeah.
예, 길거리 과일 주스 먹기 위해서 지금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주문했네요. 이거 이름은 모르겠어요. 이게 주스는 맛있다 그래서 추천해줘가지고 이거 먹고 있거든요. 이거 시켰거든요. 3만 동입니다. 3만 동. 1,500원. 망고, 애플, 오렌지. What is this?
Avocado. Avocado.
어보카로, 어보카로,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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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버, 버, 과버,
Bơ. Vietnamese bơ. Quả. Bơ. Ok. <laughs> Quả bơ. Ừ.
버까버, 어버까버, 어버카로, 어버까버.
Avocado.
네, 발음 어렵네요. 그리고 제가 먹는 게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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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뿌이래요, 뿌이, 뿌이.
Bưởi. Bưởi. Ok. <laughs> Bưởi.
예. 저는 뿌이, 뿌, 뿌이 시켰습니다. 뿌이, 뿌이.
Gì đâu á?
이렇게 현장에서 믹서기로 갈고 있습니다. 선풍기도 있네요. 동남아는 local이죠, local. 길거리 음식이 꼭 체험해봐야 됩니다. 아, 예, thank you. 예, 받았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의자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한 잔 같이 드시죠. 건배.
이게 처음 마셔보는데 지난번 다낭에서 그 맛있었던 음료수는 이름 뭐였지? 구아바? 구아바! 구아바가 sweet하고 달달하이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구아바처럼 달진 않네요. 달진 않고 무슨 맛이지? 약간 무 가른 맛 같기도 하고요. 뭐 신맛도 아니고 단맛도 아니고 약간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먹는, 네, 그런 맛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